자, 9시 지역에 이재동 선수가 있습니다. 오, 어? 오! 야 드론, 사 드론, 사 드론! 아. 백 소리 났어 이제? 네, 예, 사 드론이에요, 사 드론! 야, 이게! 와! 우와. <laughs> 옷 들었다니까. 예, 예, 예. 이게. 나... 조용호 선수나 변은종 그... 선수가 쓰던. 그렇죠. 그리고 또, 마재훈 선수가 리버스 템플에서 원종호선수 상대로. 다아드을쓴 예. 적이 있었습니다. 네. 예, 그러니까 좀 어렵다. 안 된다. 그렇죠. 라고 생각하는 전장. 승부상도 뛰어버린 예, 거죠. 예, 그런 거죠. 그리고 진영 선수가 1경기 때도 그랬고, 2경기 때도 그랬고, 베럭스를 음. 제 타이밍에 뭐 S C V 휴어가면서 일찍 짓는 그런 선수가 절대 아니지 않습니까? 네. 자 아, 이게 저기 예. 될지 아기 될지 지금 예. 기원하고 계신 팬분들이 많이 기대가요. 자 원래 가능성이 통할 가능성이 예꽤 예. 높다고 생각되는데요. 그렇습니다. 3인형3인형 말씀해 주신 대로 3인용 맵인데다가. 아 지금 이뭐 진영 선수가 이맵에서만큼은 아무래도 그러니까 두 번째 경기를 패했기 때문에 이맵에서만큼은 조금 더 안정적으로 아, 자원 위주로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 원베럭 더블 아니면 투베럭 더블 더블 위주의 플레이를 할 가능성이 그렇죠. 에, 높지 않습니까? 대부분 더블이 예. 정석이고 말이죠. SCV가 계속 찍히면서 베럭스가 예. 지금 타이밍이 안지어지면 진짜 죽어도 예. 고맙습니다 아 네, 이재동 선수가, 시켰어요. 이재동 선수가 저글링 컨트롤에 진짜 큰 실수를 하지 않는 한, s c 사이에 껴서 막 죽어나가지 않는 한, 이거는 빈트 상으로는 완전히 갈렸거든요, 완전히. 예, 결국 원베럭더블이될것 같은데, 가던 오모르드도 중앙에 멈추고, 그 다음에 이제 드론 보내면서, 어, 드론 보내면서 상대방의 이게 지금, 나가면은, 이게 지금 주론하고 마주치면은, 아, 그냥 뭐 노멀하게 가겠구나라고 네? 생각할 수 있겠지만. 예, 아니겠죠, 설마. 예. 어? 저는 다 수십 아, 개인 깊이... 거아니겠죠 예, 드론이가. 조리가... 자, 맞주쳤어맞마주어요 자, 마주쳤어요. 자, 마주어요 자, 마주쳤어요. 이3사 네. 네. 대전 큰일 났죠, 이거는. 그 아라도, 아라도 바뀐 느상원, 아라도 바뀐 느상원이에요. 예. 야, 이게 베럭스에요. 배로들이... 아니, 아니세요. 베럭스가 완성도 하지 않겠고요. 그렇습니다. 베럭스를 조심히. 아, 출발한다고 막을 수있을 상황이 아좋습니다 그곳까지 함께 와서 뒤쪽에 뒤 벙커, 범커. 벙커가 결국 완성돼요. 겨우겨우 막을 수 있는 건데. S.C.B 뭉쳐야죠. 예, 예 뭉치고 머리 나오는 타이밍에 근데 말을 바로 잡으려고 아 지금 자. 벙커가 막을 수 없는 데에 s c 로습니다자전지에서왜 가봤어?